하나, 둘, 셋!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꽃다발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
또 DS16949 품질 인증을 취득하였으며
이제 이동이 되면서 김제에 기업이 없다 보니까 일자리가 없고 일자리가 없다 보니까
2010년 11월 1일에는 환조 대로 증설하였습니다. 주식회사 일강 김제공장은
대표이사 윤석종. 그 이사는 김제 지평선 산업단지.
에서 380여 명이 연매출 680억을 올리고.
전화를 또 해주셨습니다. 우리 대선 오늘 이 자리를 참석하시려고 하셨던 국민 여러분, 감사의 박수를 좀 부탁드립니다. 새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여기에
네, 고맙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제2 산단 100만 평 이상을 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.